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장이 아닌 재업로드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 이번 매물은 일전에 한 일 년 전에 한번 올렸었던 매물인데요. 금산 제원면 수당리에 위치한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인 천이백십삼 평인가 그 정도 되는, 어, 땅입니다. 요 앞에 보이는 요 부분이고요. 진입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고 이쪽으로도 길이 접해 있어서 이렇게 진입도 할 수 있는, 어, 토지 모양, 방향 뭐 그 다 괜찮은데 땅이 좀 커서 좀 안 팔렸고 경기가 조금 안 좋아서 좀, 어, 그랬는데 이번에 좀 파격적으로 기존에 올렸던 금액보다 팔천만 원이 인하가 돼서 파격적으로 급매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혹시 보셨던 분들은 매매가 확인하시고 안 보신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면 될 거고요. 현장 영상은 기존에 올렸던 거 그대로 쓸 거고요. 매물 번호는 바꿔서 올려드리고 영상 후반부에 매매가 수정해 드릴 테니까 이번에 한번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길, 어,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열두 시네요. 열두 시, 토요일 열두 시에 지금 현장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금산에, 어, 땅을 좀 손님들 보여드리고, 어, 이쪽 오는 길에 또 답사를 한 군데 또 왔다 가려고, 어, 근처에 왔고요. 뭐 금산에 있는, 어, 토지, 어, 매매 물건이고요. 어, 오늘도 현장에서, 어, 두 팀을 보여드리고, 어, 왔는데 두 분 다 하시는, 두 팀들이 하시는 말씀이 지번을 안 가르쳐주고 직접 현장에서 이렇게 설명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어, 설명을 해주고 보여주는 부동산은 처음 봤다고 하시는데, 저를 안 만나보신 분들은 다들 의아해 하시죠. 부동산들은 다들 그냥 가서 그냥 지번 알려주고 보고 마음에 들면 연락하라라고 하는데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땅이라는 건 그렇게 해서 뭐 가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약할게요 해서 계약했다가 만약에 문제 생기면 누구한테 책임을, 어, 물을 겁니까? 부동산들은 계약 쓸 때 자기들 빠져나갈 구멍들은 다 만들어 놨, 놓기 때문에 어, 나 문제 없어요. 본인들이 보고 본인들이 마음에 들어서 계약하겠다 해서 했는데, 어, 그리고 계약서 쓸 때, 어, 하자 있는 건 다 안 다를 텐데. 어, 그잖아요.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지번만 알려주는 부동산들 그렇게 성의 없이 그냥 갔다 오거라, 와라, 오라고 그냥 지번만 알려주는 부동, 그 부동산들은 믿으면 안 돼요. 아니, 땅은 특히나 중요한 건 땅입니다. 아, 땅이고 건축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뭐를 해야 될 땅들을 그냥 현장에서 부동산들이 와 설명을 안 해준다?
음, 저, 그러니까 뭐 제가 뭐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런 부동산들은 어, 피하시고 약속 잡고 현장에서 보여주는 부동산들 통해서 하시는 게 그나마 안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어, 대표 공인중개사인 제가 직접 현장을 어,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어, 문제가 있는 땅들은 저는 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올린 영상은 제가 현-, 저랑 약속 잡고 현장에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문가가 와서 다양하게 그림을 그려주는 게 훨씬 사시는 분들한테는 더 좋습니다. 물론 저보다 더 전문가이신 분들은 뭐 직접 부동산 안 통하고 직접 보시고 그냥 어, 사시면 되지만, 그렇게 사는 이유는 아시잖아요. 마진을 붙이기 때문에, 부동산들이 땅 가지고 장난을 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저희들은 부-, 어, 마진을 따로 붙이지 않기 때문에 믿고 오셔도 됩니다. 알아서 제가 뭐, 어, 매도인한테 수고비를 받는 건 알아서 받는 거지 마진을 붙여갖고 남겨먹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믿고 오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저희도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저희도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이지만, 어, 그래도, 어, 저희들은 항상, 어, 돈을 보고 쫓질 않기 때문에 믿고 저희들 통해서 하시면 안전하게 또 괜-, 좋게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믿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뭐 나침반 부동산 예고편 올려드리잖아요. 어, 쇼츠 영상 보시고 예고편 보신 다음에 어, 괜찮은 매물, 어, 내가 원하는 매물 나올 것 같다 그러면 보셨다가 본 영상 올라오시고 보시고, 어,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어, 그렇게 저희들 뭐 그리고 제가 설명드리는 걸 항상 영상에 누누이 얘기 드리지만 오 분 십 분 찍어서 올리면 저희들 금방 하루에 한 세 개씩 매물 올릴 수 있어요. 저희는 영상 편집을 하는 직원이 상주를 하고 있어요, 저희 사무실에. 그래서 하루 종일 영상만 만듭니다. 어, 그렇게 만들어도 보통 한 영상을 하루 종일 걸려서 만들어요. 짧게 만들면 세 개씩 만들어서 마-, 매물 바로바로 올려갖고 빨리빨리 저희들 하면 좋긴 하겠지만 그렇게 올리고 싶진 않아요. 어찌됐든 서로 헛걸음하지 않고 꼼꼼하게 해서 문제없이 보고 오셔야 또 현장에서도 또 서로 또, 어, 분쟁거리가 없고 문제가 없기 때문에 꼼꼼하게 올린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는 걸 좀 잘 들으셔야 된다라는 거. 영상이 좀 길긴 하지만 이왕 돈 쓰는 거 아유, 꼼꼼하게 보시고 제대로 설명 듣고 오셔야지. 그리고 현장에서도 대표가 소개시켜드리고 전문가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하고 꼭 보시라는 거, 어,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을 할 건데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하시면 내가 원하는 매물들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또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도심에 있는 시골에 있는 토지들, 주택들, 창고, 공장들, 빌딩들, 상가주택들, 다양한 매물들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영상 찍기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사진 찍어서 모자이크 처리해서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네이버 부동산, 부동산 일일사, 나침반 부동산, 네이버 블로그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저희가 매매하거나 어, 임대를 성심성의껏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매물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어, 토지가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이렇게 들어온 길이 이쪽에도 있고요. 저쪽에 지금 차 나가는 게 보이실 줄 모르겠지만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저쪽 반대쪽으로도 들어오는 길이 진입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로 문제 전혀 없다라는 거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부동산 음, 현황 먼저 어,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로 제가 또 설명을 한번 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저희 어, 영상은 순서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 잘 기억하셨다가 건너뛰기 해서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서 꼼꼼하게 다시 체크를 하셔서 보시는 형태로 어, 보셔야 된다라는 거 어, 참고 부탁드리면서 어, 이번 매물도 이제, 이제 현황 설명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간단합니다. 한 필지이기 때문에요. 소재지는 충청남도 금산군 제원면 수당리입니다. 제원면 수당리가 어 뭐 딱 검색해보면 알아요. 어, 금산 아이씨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동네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당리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목은 현재 전으로 되어 있고요. 한 필지로 되어 있는데 사천십삼 제곱미터, 면적은 천이백십삼 점 구 평입니다. 천이백십삼 점 구 평으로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용도지역은 여기가 전체가 다 계획관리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그것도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향도 좋아요. 제가 서 있는 요쪽에서 지금 해가 이렇게 지금 열두 시 딱 됐는데 정면에 떠 있잖아요. 이쪽이 남쪽입니다. 이쪽이 들어오는 동네에서 그, 죄송합니다. 아, 햇빛을 바라봤더니 재채기가 나와서, 동네에서 들어오는 이 차선 도로에서 들어오는 길 쪽으로 방향으로 해서 남쪽으로 돼 있다라는 거, 방향도 좋다라는 거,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그러면 현황 그렇게 마무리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어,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어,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어, 저희가 공적장부를 확인해서 어, 최대한 맞춘다고 맞춘 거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고요. 달라질 수는 있으니까 측량은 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거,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방향은 여기가 지금 도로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어, 동향이고요. 요게 지금 남향입니다. 그래서 혹여나 건축을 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도로로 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넘어와서요. 어, 요쪽으로 건축을 하시는 게 가장 좋겠더라고요. 나머지는 흙을 좀 채워야 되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로 하셔서 건축을 하시고요. 그러고 나서 어, 뭐 진입로는 뭐 옆으로 빼든 이쪽으로 빼든 해가지고요. 나머지는 뭐, 뭐 마당 만들고 뭐 농지 이렇게 쓰는 형태로 뭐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거. 그렇게 지금 보시면 딱 정남향으로 건축을 할 수 있거든요. 도로를 바로 끼고 진입하기도 괜찮고 토목공사 그렇게 많이 필요 없고, 이 전체를 다 아, 흙을 채우려면, 성토를 하려면 굉장히 많이 비용이 들어가니까 요령껏 하셔야 되는데, 이쪽에서는 바로 좀 떨어지는 간격이 좀 높이가 좀 있어서 요렇게 들어가는 형태로 해서 건물을 이쪽으로 짓는 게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을은 이렇게 옆으로 왼쪽으로 끼고 있고요. 도로 어, 진입도로 문제 없고, 요게 이제 소하천처럼 이제 흐르는 구거입니다. 구거, 어, 구거 이렇게 구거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 어, 참고하시면서 뭐 특별하게 문제될 거는 없을 것 같고요. 어, 토지 모양 뭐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어, 경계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 보셨죠? 어, 경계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보시고, 자, 현장 한번 둘러볼게요. 자, 한번 둘러보자고요. 여기는 지금 물이 안 흘러서 그런데 이렇게 물이 흐르게끔 어, 되어 있습니다. 구거 옛날 사용하던 뭐 수로, 뭐 구거, 뭐 다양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뭐 거의 어, 안 쓰는 것 같고요. 요 옆에 보이는 요 땅이 그 땅인데요. 어, 저쪽으로 아까 좀 제가 차 댔던 곳으로도 접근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뭐 활용은 저 반대쪽으로도 어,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약간 도로보다는 살짝 낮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어, 이따 가봐야 되겠지만 저쪽에 비해선 저쪽을 또 저쪽은 또 높여, 높여놨네요. 이렇게 우선 보시고 이쪽 땅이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요. 여기로 들어가는 형태로 제가 지금 차 때문에 가려지긴 했는데 저쪽은 조금 하기가 그럴 것 같고요. 이쪽으로 해가지고요, 출입을 해서 이쪽으로, 이쪽에다가 남쪽을 바라보고 안쪽에다가 주택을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집을 짓고 이쪽에서 최대한 이쪽으로 맞춰 가지고 이쪽 편에다가 집을 짓고 안쪽, 앞쪽, 저쪽 편으로는 뭐 다양하게 농지 쓰시는 형태로 하시면 뭐 그렇게 성토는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기는 한데요. 그거는 이제 보시는 분들 취향에 맞춰서 하긴 해야 되겠지만 뭐 그런 식으로도 이렇게 보시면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도로가 이쪽으로 있으니까 저쪽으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로 어, 보셔도 될 것 같다라는 거 한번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 자, 경계는 펜스, 펜스를 이렇게 쳐 놓으셔서 저쪽에 제가 차를 어, 주차한 곳, 어, 그쪽도 여기 땅입니다. 보니까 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보시면 현재 지금 제가 이렇게 밟고 가는 땅보다 조금 밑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들어오시면 이쪽 세멘 어, 길도 일부 이쪽 땅이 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이렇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흙은 좀 채워야 될 것 같고요. 이쪽 땅도 이런 식으로 지금 해놨잖아요. 여기도 저쪽으로 레벨해서 저쪽으로 주, 들어올 수 있게 하려면 다리를 깔아야 될 것 같고, 이쪽 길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려면 여기만 조금 채워서 이렇게 경사면을 이런 식으로 내려서 가도 될 것 같고요. 흙은 뭐 그런 식으로 좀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지금 반대쪽에서 이렇게 찍어 보는데요. 이렇게 지금 현재는 되어 있다라는 거. 어, 이쪽이 이제 마을로 들어오는 길, 이쪽이 진입할 수 있는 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이렇게 보시고 들어와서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로 뭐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장은 뭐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고요. 이따가 어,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면서 전체적인 분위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현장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왔습니다. 아, 해가 정면에 떠 있으니까 오늘 뜨겁네요. 오늘도 낮에는 한 이십 도 어, 이상 올라갔습니다. 금산인데 어, 오후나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는 하는데 오늘 아직까지는 날씨는 좋네요. 자, 그러면 어, 잠깐 어, 쉬어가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저희 블로그 주소와 사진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유튜브에 영상으로 올리지 못하는 매물들, 상가, 사무실, 오피스텔, 아파트 다양한 매물들 저희 네이버 블로그에도 올려놨으니까요. 들어가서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화면 우측에 보시면 링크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요. 나침반 부동산 유, 어, 네이버 블로그 쉽게 보는 방법 짤막하게 영상 찍어놓고 찍어놨으니까 보시고 둘러보셔야 좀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워낙 포스팅이 많이 되어 있어서. 자, 그러면 우연찮게 나침반 부동산 유튜브 영상에 들어오신 분들 메인은 어떻게 들어가는지, 또 들어갔더니 워낙 다양한 매물들이 많아서 내가 보고 싶은 매물들만 골라볼 수 없는지 나침반 부동산 유튜브 영상 쉽게 보는 방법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다 보셨죠? 어, 그렇게 보시고 어, 이제 어, 드론 세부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건데요. 드론 세부 영상 보시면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론 세부 영상까지 보셨죠? 어, 그렇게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됩니다. 매매가는 이억 이천만 원, 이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기존에 삼억에 진행을 했었었고요. 거기서 팔천만 원이 떨어졌습니다. 예전에 이십사만 칠천 원 평당 했던 게 지금 현재 평당 한 십팔만 원꼴로 지금 떨어졌기 때문에 계획관리지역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이고, 어, 토지가 완만하게, 어, 잘 되어 있고, 어, 뭐 도로 여건 괜찮고요. 진입 여건도 괜찮고 토지 모양 방향도 다 괜찮아서 다양하게 계획관리지역 땅 찾으시는 분들, 아니면 전원주택지 여러 필지들 뭐 이렇게 해서 여러 세대가, 어, 집을 지으셔서 쓰실 분들, 아니면 주택 짓고 창고 짓고 다양하게 좀 활용하실 분들, 컨셉 잡고 다양하게 보실 분들이 보시면 가성비 좋은, 어, 그런 매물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을들 끼고 있고 계획관리지역이고 뭐 뭐 모양 좋고 접근성, 어, 괜찮은 땅들은 뭐 요 정도 선 합니다. 아, 그래서 뭐 협의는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우선은 금액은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그거 참고하셔서 넓은 땅, 아, 마을을 끼고 있고 계획관리 지역이면서 넓은 땅, 아니면 여러, 어, 세대들이 어, 건물을, 어, 어, 필지를 나눠서 한 주택을 한 두세 집이 같이 지으실 분들, 아니면 넓은 땅 사셔가지고 진짜 제, 제대로 된 정원 꾸미시고 집 짓고 주차장 만들고 다양하게 활용하실 거 하시면서 그 다음에 또 농지 원부 만들어서 농, 어, 농지로도 활용할 수 있는 땅, 뭐 그런 땅을 찾으시는 분들께, 어, 어, 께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이번 영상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